지금 화수고 시험지가 꽤나 난이도가 높아서 여기까지 잘 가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음, 논술형 이 번도 시간이 좀 걸리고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일단 원이 하나 주어졌어요. 육 콤마 삼이 중심이고 반지름 이인 원인 건 확인 가능하고 이 원 위에 두 점 A, B, C, D에 대하여 다음 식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을 물어봤습니다. 자, 근데 원 위의 점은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한 문자로 표현하기가 어렵지. 한 문자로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다른 성질을 이용하거나 식을 좀 다른 방향으로 해석해서 풀려고 노력하셔야 된다고 했어요. 여기 A, B를 집어넣어도 얻어낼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럼 앞에 B분의 A, 그 다음에 이런 식이 나왔어. 자, 원 위의 점인데 하나 팁을 말씀드리면 원 위에 점이 주어지고 이번 시험에 어떤 분수식 꼴이 주어지면 여러분들은 기울기로 해석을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 기울기가 x좌표의 차분의 y좌표의 차가 기울기의 정의죠. 음. 해석을 해달라는 얘기야. 누가 시키지 않더라도. 그럼 b분의 a면 조금 불쾌합니다. 만약에 a분의 b라고 나왔으면 뭘까? 원점부터 a, b까지 이은 선분의 기울기죠. 그럼 a 마이너스 영분의 b 마이너스 영이니까 좀 불쾌하지 않아, 앞에? 앞에 불쾌하니까 제가 좀 바꿔볼게. 아니, 어떻게 바꿔요? 얘를 분모 분자 자리 바꾸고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 그죠? 그럼 번분수식 풀어내면 앞에 b분의 a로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분자는 그대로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얘는 충분히 해석했습니다. 어, 이게 뭐냐? 영 콤마 영이랑 a, b를 잇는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그럼 같은 방식으로 이놈도 해석을 해보면 이놈은 어, 뒤에 아무것도 없는데요. 삼 콤마 영과 만약에 삼 콤마 영이랑 c, 마이너스 d라는 점이 있다라고 하면 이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얘에서 얘 뺀 거분의 얘에서 얘 뺀 거니까 요거 나오겠지. 그지 않아? 아, 이 정도 센스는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되고 자주 보이는 문제는 아니죠. 이 둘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근데 이 분수식의 값의 최대 최소를 따로 구하라고 하지 않았고 최대값, 최소값의 곱을 물어봤어요. 곱. 자, 이제 잘 보시오. 그림을 한번 넘어가 봅시다. 애초에 저 원은 육 콤마 삼이 꼭지점, 아, 중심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니까 뭐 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아. 이 위를 떼굴떼굴 움직이는 점이 A, B도 있고 C, D도 있대. 자, 그럼 이놈이 최대 혹은 최소가 될 때는 A분의 B는 방금 해석했듯이 원점부터 있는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그죠? A, B가 이렇게 있을 때가 이렇게 접할 때 기울기가 최소가 되겠고, 이렇게 접할 때가 원 위에 많은 점 중에 기울기가 최대가 되겠지. 여기까지 문제 없어. 결국 이놈이 최대랑 최소가 될 때는 원점 지나는 직선이 접할 때예요. 이 중간에서는 최대나 최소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중간에서 끼 그려봐야 기울기가 이런 애들 나올 거 아닌가? 이런 애들 말고 이게 기울기가 가장 작을 때고 가장 클 때입니다. 자, 접하는 경우에 기울기의 최대 최소가 나온다 라는 거 확인 가능하고, 자, 그럼 분자에 있는 식은 어떻게 할 거냐? c, 마이너스 d래. 자, 원래 이 c, d는 이쪽 원위의 점인데 d 대신에 마이너스 d 집어넣으면 어디로 대칭 이동한 건가요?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했죠? 어. 그럼 이 원을 제가 통째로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 뭐 이런 식의 원이 될 거야. 여기 어딘가 c, 마이너스 d가 있다는 얘기지. c, d가 원래 여기 있었는데 y좌표 부호를 반대로 했으니까 이렇게 대칭 이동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점이 하나가 아니라 무수히 많으니까 그냥 원을 통째로 대칭 이동 해버리면 되죠. 음, 맞습니까? 자, 근데 얘는 원점부터 기울기가 아닙니다. 삼 콤마 영. 여기 어딘가 지금 이 x좌표가 육이죠. 요 절반. 여기서 어딘가 c, 마이너스 d를 향해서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기울기도 나오고 이런 기울기도 나오고 뭐 이런 기울기도 나올 거예요. 근데 방금 전과 마찬가지로 최대인 상황, 최소인 상황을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접할 때나 이렇게 접할 때 이때 이 식도 최대나 최소가 나오겠지. 여기까지 문제 없어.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두 개 구하셔야 돼. 얘는 제가 일단 원점 지나는 직선이니까 y는 케이엑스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이 붉은색은 삼 콤마 영 지나는 직선이니까 기울기는 미지수 뭐 데려올까요? 음, A, B, C, D, M, N이 다 쓰였으니까 뭐 N으로 합시다. 이렇게 되겠죠. 삼 콤마 영. 자, 이 다음부터 제가 계산을 한번 해볼게. 접할 때 최대든 최소든 나오니까 저는 접하는 상황을 말고는 신경을 쓰지 않을 거야. 접할 때. 자, 첫 번째. 예. 그럼 접할 때는 원의 중심 육 콤마 삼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자, 육, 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반지름 이 나오면 되죠. 맞습니까? 자, 계산을 좀 빨리 합시다. 이거 일로 넘기고 양변 제곱하면 얘는 제곱 삼십육 케이 제곱, 얘는 제곱했으니까 이게 사 될 테고 이렇게 되겠네.
자, 지금 여기서 k 값이 뭐예요? 기울기입니다. 그죠? 지금 이 식에서 이게 k를 구하는 방정식인데 k는 기울기야. 두 개가 나오겠지. 근데 딱 봐도 인수분해가 안 되지 않아? 인수분해 안 될 것 같아. 그럼 근의 공식을 쓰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죠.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고등학교 이제 다닐 만큼 다 했잖아. 그럼 일단 대기. 아무튼 이 방정식에는 요렇게 접할 때나 요렇게 접할 때 기울기가 나온다는 얘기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요 직선, 요 직선 제가 정리할게요. 음, 자, 얘는 삼 영이 아니죠. 죄송. 원의 중심이 바뀌었죠. 지금 육 마이너스 삼으로. 여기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둘 다 이 나오면 될 것 같아. 자, 절대값 육 집어넣으면 육 엔 마이너스 삼 엔이니까 바로 삼 엔이라고 쓰고 여기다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시면 플러스 삼 되겠고 얘가 이 나오면 되겠죠. 얘도 양변 제곱하고 그대로 이거 곱해주시면 구 엔 제곱. 자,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n의 값도 위의 식이랑 똑같이 기울기지? 네, 기울기입니다. 이제 잘 봐. 마지막 요거 하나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 어쨌든 이놈이 최대 최소가 될 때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얘는 지금 반드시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입니다. 요 기울기, 여기를 잡든 여기를 잡든 여기를 잡든 음수예요. 얘는 음수고 얘는 무조건 양수예요. 원점부터 어디를 있든지 간에. 그죠? 근데 이 전체식이 최대가 될 때는, 최대가 되려면 얘는 음수니까 아, 절대값이 가장 작게 나오고 얘는 가장 클 때지. 맞죠? 근데 여기서 잘 생각을 해봐. 가장 작고 가장 큰 거 다 구해야 되나? 아니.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 왜냐하면 최대값, 최소값의 곱을 물어봤잖아. 최대값, 최소값. 얘가 접할 때, 접할 때 어떤 최대, 최소가 나올 텐데 나는 둘의 곱만 구하면 되잖아. 곱만 구하면 되고, 자, 접할 때 기울기가 얘 뭐 나왔어요? 기울기를 해석했는데 이게 n이고 이게 원점 지나는 직선, 이게 k잖아. 맞습니까? 그럼 k가 어떤 값이 나오고 n이 어떤 값이 나올 텐데 요 방정식의 해들의 하나가 나올 거라고. 맞죠? 근데 최대 최소를 곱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언제 최대이고 최소인지 상관없이 결국 n값 두 개가 곱해지는 거고 k값 두 개가 곱해지겠지. 아, 이거 근데 글로 어떻게 설명할지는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많이 부족하셨을 것 같고, 결국은 이걸 인수, 이거 심지어 뭐 인수분해도 안 되죠. 유리수 범위에서는. 결국은 이놈의 최대, 최소 값의 곱을 물어봤는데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게 아니라 곱을 물어봤으니까 이 방정식의 두 근 중에 하나, 또 다른 두 근 중에 하나, 이 방정식의 두 근 중에 하나, 뭐 두 근 중에 하나 이렇게 곱해질 거 아니야. 결국은 분자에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이 오겠고 분모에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이 오겠죠. 그럼 근과 계수로 이거 두 근의 곱 얼마입니까? 아, 잠깐 제가 지금 어, 반대로 썼나? 아, 반대죠. 어, K값의 곱이 여기 와야겠네. K값의 곱이 여기 와야 되니까 두 근의 곱은 삼십이분의 오가 아무튼 large m 곱하기 small m이고 여기는 두 근의 곱이 근과 계수에서 일이죠. 자, 그럼 최종적인 답은 오분의 삼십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최대 최소를 각각 구해서 구하면 완벽한 답안이겠으나 사실상 이 정도 난이도 시험지에서 거기까지 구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학생도 한 이 정도까지 서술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